개망했는데? 진짜 망했는데 이거?
나, 오른쪽 위로 가.
내가 밑에 할게, 내가 밑에 할게.
긁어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약속의 장소로 모여.
어디?
약하게 맞았어.
어디 갔니?
이
안 돼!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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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근데 이건 씨발 억울하지 않냐?
아니 이거 안 보이는 데서 이게
빨리 되나요?
이건 씨발 억울하잖아, 이거는.
리할까?
리아까?
데카 들고 가자, 들고 가자. 어.
죽어, 죽어.
아, 미친놈인가 봐, 근데 이 새끼.
이거, 아, 나 거기 맞으러 가고 싶어. 콩.
자, 중갑 없는 힐링님 빨리 죽고 데카 써주세요.
네.
<laughs>
<laughs>
뭐야, 덱 하나 남았네.
나이스.
으어, 으어,
와, 이 번개 존나 센데? 이거 4만 딜 다는데, 뭐임?
으어. 딱 90%에 가는 게 90%가 아니네?
10호가 아니다?
그냥 대충 그 언저리에 가나 보지 뭐.
아, 미치겠다, 미치겠어. 이 새끼 진짜. 이 잡힐 듯 말 듯. 아,
애가 좀 잘하네.
늦었다.
개멀다.
달려, 달려.
아, 달려, 달려.
아, 기회 한번 줬는데 이걸 못해?
개뛰어. 너네 깨지 마라.
아,
그냥.
너희는 고생 좀 해라. 앞에
아니 방금 건 너무했잖아요, 카리쌤.
아니 칼쌤.
보험도 안 해주고 튀었어. <laughs> 보험처리 나 도망갔다니까.
칼쌤 그냥 들이박으면 어떻게 안 보인 데서 그냥 들이박아 버리면 어떡해.
<laughs> 이건 한문철도 100대 0 해준다고.
인정. 약했어, 형?
<laughs>
호떡.
감.
오케이. 아, 또 끝나냐 이게. 믿어?
쉴드만?
씨발.
역시 믿어.
<laughs>
다 끝나니까 오네. 이 새끼 간 보는데요? 사람 아님 이거?
나이스 카운터.
나이스.
<laughs> 나 같아도 앞에서 주먹 휘두르고 있으면 가기 싫긴 해.
<laughs>
쉴드만 있어.
아니 이거 아까부터 좋아하더니 너한테 질렸나 보다 카렐이.
아프다?
아, 거북이 별로 싫어하나 보다 이제.
너 끝났다. 권태기다 지금 권태기.
이제 거북이 싫어하나 봐.
아, 다운이요.
나 토짜야. <laughs> 저도요.
하이. <laughs> 아, 저기로 도발 돌려주고 싶은데. 비볐어. 벽이 비볐어.
감을게.
익숙해 형.
벽이 비벼버렸어. 어?
팀?
오, 나이스.
야.
오 나이스.
나 이제 익숙해 형. 어디서 쓰랄 쳐도. <laughs> 맞다.
4대요. 갔다. 아.
호떡 호떡.
어,
아.
아, 이 새끼가 진짜.
맛있겠다.
아, 이거 진짜 각자 도생해.
이 새끼가 까마귀 고기를 처먹었나.
어, 맞다.
야, 5시. 찍는다. 이거 말고.
오리.
우리 버프 없다.
음흠.
아, 응.
찜.
나 카운트 없어. 나이스.
나이스. 즉발이 역시 빠르구나.
여기서 좀 과감하게 딜할게요. 과감.
나 4스택. 건, 저, 괜찮아. 어차피 이거야. 나 무력하면 쓸게, 카운터.
나 이제 진짜 다 썼어.
프릴로 간다, 나.
나 이제 끝.
뿌릴로 가. 보호막 5시에 있다.
5시 확인.
5시에서 보이는 거.
다시, 다시.
나 정반대다.
왔음, 왔음.
나 정반대야. 나
5시,
머리 시킨다.
왔어, 나 왔어.
다시, 다시, 다시.
깨다, 깨다, 됐다, 됐다, 가자.
왔어, 왔어.
먹었어.
빡딜해, 빡딜해. 제발 돌리지 말아줘. 아유 씨.
암수 하나 던졌다.
어.
감을게.
못 쳐. 나이스.
야, 이 새끼야.
아.
아유.
이 중요한 딜타임 때.
우리 이거 끝나고 리필해야 돼.
여기 있다, 하나.
여기.
리필하고 가자.
네.
나이스.
감을게.
다 받았지?
어.
받았어, 받았어.
잠깐만,
없어, 없어, 없어.
쳤어, 쳤어, 1 쳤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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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나이스.
나이스.
해우부님, 건술님을 밟아주세요.
<laughs>
<laughs>
안 된다, 이거는.
해우물, 해우물이 잘못했네.
<laughs>
나 지금 살아야 돼서. 벌써.
아, 그건 상관, 아, 진짜 상관. 그냥 한 말이야. 나 지금 공중도 못 놓고 있는데, 제대로.
아.
아, 얘 뭐야, 얘.
아,
패턴 가차. 아.
나 먼저 가줄게.
신놈인가 뭐.
나 뒤로 뺄게. 어.
나,
여기 하나 있긴 해, 여기랑.
응. 뭐가 좋은데?
<laughs> 어. 아, 14초?
얘 하나 생겼다. 이거 생겼다.
바로 앞에 있는 걸로 하자.
어, 저걸로 하자.
어, 바로 앞 저걸로.
안 돌릴 거라 믿을게. 씨발려다.
안 돌렸어, 안 돌렸어, 안 돌렸어.
아이,
아, 욕하니까 알아듣네.
얘도 요걸 좀 먹어야 되는구나.
취향, 누나 취향 비싸네.
어.
예, 둘이 이야기 좀 잘해봐.
아, 근데 이거 아까 막판 0.8% 그 판 두 번째 거 내전 버프도 못 받았는데 그 정도면 진짜 딜 남는데?
아, 남긴 해.
그때 우리 다 보호막 받고 그냥 딜했잖아.
맞지? 우리 그때 내전 버프를 못 받았어.
실수로 깨져가지고.
그게 제일 중요하긴 해.
그때 한 방에 빵 냈는데.
그거 카렐, 그때 카렐의 그건데. <clears throat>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어.
어?
위에도 있어.
밑에 거 바로 밑에 거 바로 밑에 바로 밑에.
두 개, 바로 아래
어.
나 버프가 없네?
거.
내려왔어, 내려왔어.
받았어.
아.
줄게.
오케이.
아, 이거 터질 수도 있어. 다행이다.
우와.
아,
어.
졌어!
다행이다 하는 순간
책임이 졌어!
<laughs>
그래, 그래. 멋있다, 형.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되는 이유.
감고 있는 중.
대장, 안 되겠다. <clears throat>
안 돼.
호딱스.
감고 있어.
나이스.
안 돌릴 거지? 믿을게. 야, 좋다.
뛰어.
갔다.
갔다. 우리 버프 없습니다.
에.
26초 남긴 했어.
아니야, 저거 안 돼. 저걸로 안 돼.
다른 거 없다.
아, 맞다. 맞네.
감는 중.
오케이, 면역으로 씹었죠?
나이.
족고수.
와, 부럽다.
아.
어디, 어디, 어디?
감사합니다. 어디나? 믿을게. 나이스.
어어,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블레스. 내가 하고 있어, 내가 하고 있어.
나 빠져있어.
아니, 여기도 맞는다고? 아니, 뭐 그냥 근처에 있으면 무조건 맞나?
이게 붙어있지만.
아, 괜찮아. 도화가 괜찮아요. 도화가는 괜찮아.
오케이.
아, 여기, 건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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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설.
어, 아, 미안해, 씨발.
아.
근데, 너 4스택일 때 조심해야 돼.
스택을 먼저 말해야겠다.
에이.
쳐줘.
어.
아, 잠깐만, 나.
두 번째 치키!
으아. 오케이.
우리 그때까지만 버티자. 무카파 때까지만 버텨.
응.
무카파님 언제?
라고 하자마자 오네요.
무카파님.
나 카운터 쏟다잉.
아, 나 무력. 카운터 치고.
이거 조심해, 이거 조심해.
어.
아.
확인해야 돼, 확인해야 돼, 확인해야 돼.
로즈 땡겨, 이거라도.
오케이.
오케이.
여기, 바로 여기로 보여. 바로 여기로 보여.
오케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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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이거만 피하고 갈까, 우리?
저, 어, 어, 잠깐만.
호떡만 피하고 갈까?
어, 괜찮아. 나 위에 오면 있어.
다 받았지, 다 받았지?
됐어, 받았어, 받았어,
다 받았지?
어.
받았어.
남 던져놨다.
세 번.
아, 나 하나 스택 받은 거 개짱나네.
아.
각성 있을 사람 여기 있었어?
나 쓸게.
나이스 도발. 카운터.
카운터다.
나이스.
지금 다 털어, 지금 다 털어. 스킬 무조건 굴려.
다 돌려.
아, 끝났어요.
괜찮아. 많이 넣었어 우리.
현타 좀. 나 내 암수까지 털어가지고 이거 좀 많이 넣었을 거야.
그러니까.
10초다. 이걸로 할까?
아래 6시에 있어.
오케이.
아, 살고 보자.
이거
살고 보자. 살아서 보자.
어.
모인 데서 하자. 모인 데서 하자. 모인 데서.
하나, 버거님.
둘,
<laughs> 어, 됐어.
셋.
나 여기가 좋은데? 나 여기가 좋은데?
우리 이걸로 할까? 우리 이걸로 할까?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가는 중.
됐어, 됐어.
먹음.
너 따라온다.
아파용.
너 족밥이잖아. 안 돌릴 거잖아 너. 믿고 있을게. 씨발년아. <laughs>
<laughs> 좋다고 하네요.
<laughs> 늦게 였겠어, 늦게 였겠어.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잠깐만 터진다.
아, 이거 미리 박아놔서 괜찮아 이거.
나 콩콩이 두 번?
아 그래 이거까지 안 되면 나 진짜 서운할 뻔했어 카레라.
난 거 같은데?
이거 오케이 오케이. 우리 4초야? 리필해야 돼?
응.
어.
여기 여기 6시.
응.
몸.
깼어, 깼어, 깼어.
예, 리필 됐고.
예, 나이스.
필드만.
하나 더 부서질 것 같은데.
괜찮아.
괜찮아
한 개
로즈 때문에 하나
부서져.
먹고
부서졌어.
많아, 많아. 구슬 많아.
It's okay, it's okay. 호떡.
피해야 돼.
응. 슬슬 그거 특패 생각해야 될 듯? 그거 뭐 블랙홀이나 뭐.
이걸 좀 뺄까 그럼?
응.
근데 이 자리가 안 좋아 지금.
자리가 지랄 나는데요?
발 찍을 때 껴. 탈출할 데가 없네.
뭐함?
빨리 나온나.
아,
아니, 근데 이 정도면 됐다.
이 정도면 하자 그냥. 아,
알아서 보자. 나 일로 갈게.
나 반대로 갈게. 어.
나 밑으로 간다?
어.
다 모여.
우리 이거 깼다.
우리 리필해야 돼, 리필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위에 있다.
나이스.
얘 어딨어?
위에 있어.
12시에 있는 것 같아.
좋다. 여기면은 블랙홀 위치도 좋아. 보니? 그렇지.
으아. 브레스. 아 뭐야 나 끝났네 저거.
아, 씨발, 잠깐만, 이거 맞지 마.
피 조심.
나 후진뚝 있어.
하지만 나도 맞았어요.
그럼.
터지나요? 터지나요?
나 이거 못 가면 미리네 방금 썼음. 그것도 안 돼요. 나 구슬 좀 먹고 갈게.
브레스다 브레스 브레스.
브레스, 어그로 브레스.
몇 시로, 몇 시, 몇 시?
6시로 빼는 중.
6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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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시.
오케이. 나요? 끝내.
아니야 내가 6시.
그래?
이거 깨자 이거. 나
오케이.
Nice.
이거다.
나이스.
으아.
감고 있어.
Nice, thank you.
특패가 나올 때가 됐는데? 줄수인가 특패? 나 카운트 없다.
내가 쳤어, 내가 쳤어.
두 번째 거 없어. 나이스.
나이스.
수락 끊고 쳤다.
이야 나이스.
맞다.
이리야 너 말고.
아, 하나.
둘,
스페셜?
셋.
어디야? 여기 있다.
여기.
9시.
어, 갔다 갔다 갔다.
어, 특패다.
아니 아니, 아, 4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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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패.
아, 특패 아니네. 4패에서만 특패가 나왔나? 생각해보니까.
어, 4패에서.
응.
아야, 잠깐만요.
아 진짜 아니 이건
아, 패턴 진짜.
선생님, 이거는 좀.
이거 상도 아니.
하나, 둘.
오케이. 잠깐만, 여기로 따라오시면.
우와.
<laughs>
<laughs> 여기 따라오시면.
우리 보호막 없다.
오케이.
음.
아, 도화가.
어.
풀었어, 풀었어, 풀었어.
고마워, 고마워.
아, 나도.
이거 존나 조심.
아!
아, 안돼.
아이고, 까비. 데카이스, 데카이스.
나 성부가 쿨이었어.
와, 씨발, 잠깐만. 나 물약풀이다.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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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안겨.
어, 보호막 나왔다.
터트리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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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보호막 나왔다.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여기. 가가.
잠깐만.
아, 씨발.
오케이.
아, 나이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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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이거.
아, 나이스.
받았지 다.
먹었지, 먹었지?
아, 받았어, 받았어, 받았어.
아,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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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너 개 못하잖아. 덤벼.
이돌리, 아.
어? 헛떡.
포토 조심.
감을게.
오케이. 아, 스페 못했다.
근데 몇 회야, 지금?
4패.
4패.
앞에.
3, 4패?
홀 빛나, 어.
아, 아프다 이거.
하나. 어, 이거 나 못 감겠다, 야.
누나 리필 안 됐지? 여기 깨졌거든?
어, 나 안 됐어.
아, 됐어?
몇 초야?
6초, 4초.
저기,
오른쪽 위에 하나 있긴 해.
깨줘, 깨줘, 깨줘.
돼지 있는 걸로.
어, 블랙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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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홀.
블랙홀.
살아서 봅시다.
뭐막 들어.
사이다 뭐.
나.
너무 멀리 빠지면 안 돼? 나중에 들어갈
아, 괜찮아, 나
들어가 이제
생각해야 돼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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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이제 들어가.
아, 나 잘못 눌렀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시작 눌렀어.
오케이, 씨.
난 일부러,
아,
난 시작 눌렀어.
Nice nice nice.
시영. 가만.
내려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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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
아, 뭐였는데.
아, 나
위에, 위에. 내려온 위에. 셋, 한시, 한시.
오케이, 오케이.
갈게. 아,
이 정도면 괜찮은데?
살짝 이쪽 붙어서 해, 붙어서 해, 붙어서.
파타 붙자, 파타 붙어서.
나 일단 감고 있어.
깼다 깼다 깼다.
아, 오케이, 굿.
됐다.
아, 좋네.
아, 씨.
쉴드만? 아플 수도?
돌리지 말아주세요, 진짜. 고맙다.
아,
나 물량 먹을게 이거.
응.
어우 쉣. 선생님 이건 좀.
각성기 감을게.
밑에가 깬다?
오케이.
같이 받자.
응.
받았지? 아, 못 받은 사람.
받았어. 38초.
살아서 봅시다.
살다 보.
아, 씨바. 아, 씨바. 아, 씨바.
살았잖아.
<laughs> 피도 안
후.
어디야?
따랐네.
아니지?
꼬리.
각성기 감길 잘했어.
아, 골 받는다. 나이스. 실드 나이스.
감고 있어.
왼쪽 아래 하나 있구나.
여기
이거 하자.
여기.
밑에 거, 아, 7시 거에서 하자, 7시.
야.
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어, 떨어져서 시작 눌렀어.
잘했어, 잘했어.
그 찍는 거에서 뒤질 뻔.
그냥 저기 원킬이라.
어우.
다 받았고.
설마?
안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돼.
저 밖에 번개 맞으면 진짜 직사임.
어디?
와, 존나.
아,
카운터.
첫 번째 거쳤어.
뭘 하지를 못하겠어.
두 번째 걸죠.
나이스. 10초. 나 10초 남았어. 이걸로
이거 리필하자, 리필하자.
나 7초. 먹자.
이거 밑에 걸로 하자.
형 못 먹어.
감을게.
꼬리치기 조심.
형 못 먹었지, 박을.
뭔데 나 안 들어? 내가 나 혼자 하고 올게. 혼자 하고.
아, 먹고 와, 먹고 와.
어.
딜하자, 마무리 딜하자.
잠깐만. 나 지금 케어 안 돼, 안 되면.
어.
아, 나 알 세 개나 깔아버렸어.
하나 내가 먹고.
맞다, 내려옥 간다.
잠깐만, 나 투따야.
흩어져, 흩어져, 흩어져. 본 사람.
안 보인다. 안
아,
위 같은데?
보인다.
못 봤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위에 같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 멀다, 멀다.
이거 안 돼. 이거 그냥 들어봐.
아예 떨어지는 게?
들어와. 그냥 들어가. 그냥 들어와. 그냥 들어와. 그냥 들어와.
일단 들어,
하지
난 아예,
일단 들어.
말고 들어와. 하지 말고 들어와.
건슬 아예 떨어질게.
어.
나 떨어질게.
그리고 깨봐. 그리고 가서 깨봐. 그 다음에 가서 깨봐.
45만 먹으면 되는데? 45만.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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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아, 아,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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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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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각성기 감는 중 감았어.
나 몰라, 먹어.
오케이, 돈다 이거?
8초 동안 쉴드 빵빵이요.
남수 던졌다.
응.
오케이.
나 회수도 던질게. 길이 좀 들어간다면. 감고 있어, 앞에.
아, 이 새끼.
아, 친구야.
아, 이 새끼가.
블랙홀, 블랙홀, 블랙홀,
아, 블랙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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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홀,
블랙홀,
블랙홀.
블랙홀, 블랙홀, 블랙홀.
블랙홀, 블랙홀.
나 위복에 있어. 걱정하지 마.
오케이. 마지막에 들어가야 되는 거 생각? 아니 이거 저거 보호막
지금인 것 같은데?
지금, 지금.
있으니까.
아, 띠발.
난 그거 충격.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데카 있어.
데카 있어?
12시 하나 있음.
물약 없는 사람.
나 두 개.
나 많아, 나 많아.
이거 나 리필해야 되거든?
이거 12시 거, 12시 거, 12시 거, 12시 거,
리필 바로 해야 돼, 나.
12시 거, 12시 거.
12시로, 12시.
나이스, 됐다, 됐다.
됐어, 나이스.
오케이.
다시, 다시.
어디야?
아, 내가 먼저 땡겼잖아, 이놈아. 호떡 조심.
호빵 조심, 호떡 조심, 호떡 조심.
나 만개 없어.
네.
우리 데카 없다.
오케이.
감는다.
많이 아프다, 많이 아프다, 많이 아프다. 잠깐만.
터질 수도 있어, 터질 수도 있어.
아, 나 터질 수도 있어. 바피간만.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괜찮아. 이제 8초 동안 또 각성기 감겨있어. 딜해, 딜해. 상관없어.
죽단데.
그래.
됐어.
상관없어.
다 리필 됐지, 지금?
어.
26초.
오케이.
어, 25초.
이제 각성기 없어졌다.
살아서 옵시다. 살아서 옵시다.
나 아련을 할게.
빼다고.
하나, 둘,
아.
아, 나 맞았다.
셋. 나 다 맞았어요.
건들 물약 없어.
여기 중앙에 있다, 중앙에.
위로, 위로, 위로.
어.
네.
내려오, 내려오.
내용.
오케이, 올라와. 위에 안 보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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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기래. 와, 와, 와.
오케이, 왔어, 왔어.
이거 붙어, 붙어, 붙어. 그냥 붙어, 붙어.
오케이.
붙어, 깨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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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졌어.
나이스. 좋아요.
공중도 들어가 있어.
강수 물약 없다 했지.
몰라 없어.
돌리지 말아줘. 고맙다.
알면서도 당하냐, 나는. 이거 다음에 이게 존나 아파.
옆에 있는 깨? 아, 진짜로.
나거든?
오케이.
밟는당.
로딩.
나 터질 수 있어, 터질 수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수라 밟고 있다. 나 수라 밟고 있다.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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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나 안 되긴 해. 나 안 되긴 해.
됐어,
괜찮, 괜찮.
휴.
오케이.
됐어, 됐어. 카운터.
카운터다, 카운터. 쳐줄 사람?
나 쳤어.
아,
나이스.
나이스.
나 물량 먹을게.
아,
음.
이걸 깨면 될 것 같은데?
나 12초라서 지금 깨면 되겠다.
나이스.
됐어.
깼어, 깼어.
비둘기.
브레스 조심해.
아, 건술.
나 케어 안 돼. 나 지금 안 돼.
찍는다.
나 좀 떨어져 있을게.
이거 아프다, 이거 아프다,
<clears throat>
어어.
이거 아프다. 살아야 돼.
빼빼빼, 그냥 살기만.
블랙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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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홀,
블랙홀, 블랙홀.
나 미모 있어, 나.
블랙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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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홀. 마지막 블랙홀, 마지막 블랙홀.
이거 보호막 있어서 기절 안 걸리는 것 같거든?
나 미모 있어, 이.
이거 무빙 좀 덜 해도 돼.
아.
오케이.
마지막에 들어갈 것만 생각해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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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들어가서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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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
만개줄게.
나이스, 나이스.
아,
오케이.
만개 먹어, 만개 먹어.
오케이.
아, 나 충격 걸렸다. 나 리필이 안 됐다.
어,
나
성구 써놓긴 했어.
풀었어, 풀었어. 어, 먹어, 먹자, 먹자.
이거 3시 거 먹는다? 필요한 사람?
나도 2초라서 먹어야 돼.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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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아, 됐다.
아,
어!
<laughs> 나이스.
너네 개못해.
나이스.